저랑 데이트할래요?
오늘 밤 시작. 오늘 밤 둘이서 시작. 둘이서 달콤한 시작. 달콤한 데이트 시작. 데이트 불타는 사랑 어쩌나. 여기서 길게 빼주죠. 예. 왜요? 왜는 왜야? 고음에서 두 마디 나왔잖아. 지가 금방 설명해놓고 그래. 고음에서 두 마디 이상 나왔잖아요. 불타는 사랑 어쩌나 하고 길게 빼주는 거죠. 이 부분에서. 자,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 준비. 하나, 둘, 셋, 넷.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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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그렇죠. 오래간만에 시작. 오래간만에 잡고요. 나의 심장이 시작. 나의 심장이 잡고 두근거리네. 잡고 시작. 두근거리네. 다시 뛰고 있어. 살짝 풀어주고 시작. 다시 뛰고 있어. 그렇죠. 그대만 보면 잡고요. 시작. 그대만 보면. 그렇죠. 나의 두 발에 시작. 나의 두 발에 복사꽃 피네 시작. 복사꽃 피네. 설레이고 있어. 시작. 설레이고 있어. 하늘이 시작. 하늘이 하이 맺어준 잡고요. 시작. 맺어준 운명 같은 사랑 잡고요. 시작. 운명 같은 사랑. 그렇죠. 이런 사랑 시작. 이런 사랑. 잡고요. 다시 오지 않아. 여기도 마찬가지죠. 않아 하고 두 마디 나왔잖아요. 고음, 고음 부분이고. 그래서 길게 빼주는 거죠. 그러면 이 노래 길게 빼주는 것은 세 군데밖에 없어요. 사랑 어쩌나 다시 오지 않아 오늘 밤도 달콤한 데이트 불타는 사랑 어쩌나 한 번 더 나오잖아요. 거기 부분하고 세 군데밖에 없다는 거죠. 나머지 부분은 전부 다 어떻게 해야 돼요? 잡고 가는 거지. 나머지 부분은. 그죠? 자, 오늘 밤 끝부분 시작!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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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그렇죠. 처음부터 한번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오늘 밤 둘이서 하이 데이트 하이 불타는 사랑 어쩌나. 하나, 둘, 셋, 넷. 오래간만에 잡고요. 나의 심장이 두근거리네. 다시 뛰고 있어. 그대만 보면 나의 등밤에 복사꽃 피네. 설레이고 있어. 하늘이 하이 하이. 그렇죠. 이런 사랑 다시 오지 않아. 셋, 넷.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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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그렇죠. 자, 이 절은 다시 티시니까 처음으로 하죠. 그 다음에 오늘 밤 둘이서 달콤한 데이트 불타는 사랑 어쩌나 한 번 더 하죠. 두 번 하는데 끝이 틀려져요. 맨 마지막 제 줄이요. 불타는 사랑 어쩌나 이렇게 바뀌어야 돼요. 시작.
불타는 사랑 어쩌나.
아니요. 어쩌나가 아니고 어쩌나. 시작.
어쩌나.
그러면은 어어 일 절에서 어어 했던 게 밑에 하나의 소리 어디로 가나 위로 올라가서 시를 하나 더 만들어줘야 된다는 얘기죠. 이해하셔요? 어쩌나 하니까 어어를 하나 더 음표를 만들어줘야 되잖아요. 지금 음표가 없어요. 빠졌어요. 예? 그래서 어쩌나 이렇게 하셔야 된다는 얘기지. 이 절은 두 번 하고 나서 두 번째 마지막에 할 때요. 자, 마지막 하는 부분 불타는 시작! 한 번 더 시작! 자, 밑에 거요. 시작!
불타는 사랑.
아니, 밑에 거, 밑에 거, 밑에 거. 처음 하는 거. 시작!
불타는 사랑 어쩌나.
밑에 거요. 시작!
불타는 사랑 어쩌나.
위에 거 시작!
불타는 사랑
어쩌나. 밑에 거 시작!
불타는 사랑 어쩌나.
참 똑같이 하시네. 똑같이 하시네. 처음은 불타는 사랑 어쩌나. 두 번째는요, 불타는 사랑 어쩌나. 처음 거 시작.
불타는 사랑
아, 손들어요. 불타는 사랑 이렇게 해야지. 사랑 시작.
불타는 사랑
어쩌나. 올라가는 거예요. 시작.
불타는 사랑 어쩌나.
오, 이렇게 두 번 하면 되지. 불타는 사랑 어쩌나. 시작.
불타는 사랑 어쩌나.
끝. 오늘 처음이라 그런 거죠. 네. 자리에서 일어나셨어요.